최근 인벤에서 충격적인 글 하나를 봤습니다. 환산 7만을 갈때 51미트라가 가성비 템세팅이라는 글이었습니다. 공51미트라는 윗잠이 공격력 30%, 에디는 공격력 21%인 엠블렘을 뜻합니다. 한 인벤 유저가 가성비라고 말한 공격력 51미트라 경매장에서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전사 미트라 엠블렘 기준 공51미트라 엠블렘의 시세는 무려 810억 메소였습니다. 메소로 봤을 때는 얼마나 큰 금액인지 체감이 되지 않으므로 메이플 포인트로 810억 메소의 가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 1억 메소당 가격은 2370메포입니다. 계산해본 결과 무려 192만 메포라는 결과입니다. 제가 여름방학 때 가기로 한 8박 9일 일본 여행 경비가 약 100만원 정도임을 생각하면 공51미트라의 가성비가 얼마나 안 좋은지 체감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공51미트라 엠블렘이 정말 돈값을 하는가를 알기 위해 저희 공공방 똥블렘을 버리고 51미트라를 장착하면 얼마나 강해지는지 측정해봤습니다. 제가 공51미트라 엠블렘을 장착했을 때 스펙업은 무려 최종뎀 4.5%였습니다. 확실히 최종뎀 1%도 소중한 제 스펙대 기준으로 공51미트라 엠블렘은 가성비 스펙업이 맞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공51미트라 엠블렘은 대부분의 유저에게는 가성비가 아닙니다. 제 부캐릭터인 치아기를 예시로 들겠습니다. 제 부캐릭터 치아기로 810억 메소짜리 공51미트라를 장착했을 때 오르는 최종뎀은 6.3%였습니다. 반면 150억 메소짜리 22성 앱솔 신발을 장착했을 때 오르는 최종뎀은 7.7%입니다. 이를 봤을 때 22성 둘둘을 하지 않은 대부분의 메이플 유저 기준으로 공51미트라는 가성비가 심각하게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51미트라 엠블렘은 장착했을 때 되팔 수 없습니다. 공51미트라 시세는 810억 메소 191만 메포입니다. 공51미트라를 구매하고 장착하면 바로 191만 메포가 메이플에 매몰되는 겁니다. 미트라 엠블렘을 구매한 뒤 변심으로 메이플을 접고 싶어졌다고 치겠습니다. 메이플에 191만 메포나 매몰당했는데 과연 쉽게 메이플을 접을 수 있을까요? 메이플을 접는다고 해도 그 결과는 미트라 엠블렘에 사용한 모든 돈을 날리는 것뿐입니다. 보통 공51미트라 엠블렘을 가는 분들, 특히 메이플에 현질을 많이 하는 메린이 분들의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헥사 환산 9만까지만 육성할 거니까 공51미트라 가야지.
공51 미트라가 종결이니까 051 가야지.
공51미트라 엠블렘은 종결 아이템이 아닙니다. 진짜 종결 아이템은 60 엠블렘, 63 엠블렘, 66 엠블렘입니다. 메이플에서 63미트라를 갖고 있는 유저들 상당수가 51미트라 엠블렘을 버리고 63미트라를 구매한 유저들입니다. 종종 돈이 많은 메린이 유저 중 빠른 스펙업을 위해 51미트라 엠블렘을 구매하고 얼마 안가 메이플을 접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돈이 많은 메린이 유저라면 미트라 엠블렘을 구매하기 전 매몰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해봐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엠블렘을 상황별로 어떻게 맞춰야 가성비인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미트라 엠블렘을 장착하는 이유는 미트라 엠블렘이 칠흑 아이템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뜬금없지만 잠깐 칠흑 얘기 좀 하겠습니다. 칠흑은 메이플 내 최상위 장신구 세트로서 보스장신구와 여명장신구보다 훨씬 강력한 세트 효과와 기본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검미소를 하는 유저들이 많아지자 칠흑 시세는 폭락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 칠흑을 약하게 강화해서 사용하는 템 세팅이 등장했는데 그 템 세팅 이름이 바로 흑칠흑입니다. 18성 칠흑이 22성 여명, 22성 보장보다 성능이 강하니 차라리 18성 칠흑을 장착하자는 것이었죠. 하지만 흑칠흑이 22성 여명보장보다 가성비가 무조건 좋냐고 물어본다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도적 직업의 흑칠흑 시세 기록을 보겠습니다. 98억짜리 흑마기단, 85억짜리 파풀마랑 비교해봤을 때 흑마기단이 가외시 3회 더 낮고 additional이 더 약하므로 도적은 여명보장의 가성비가 칠흑의 가성비보다 확실하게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사 직업의 흑칠흑 시세 기록을 보겠습니다. 90억짜리 파풀마랑 80억짜리 흑마기단을 비교해봤을 때 가외순 파풀마가 훨씬 높지만 흑마기단이 가격이 낮고 성능이 강력하기 때문에 전사의 경우 칠흑이 여명보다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칠흑과 여명의 가성비는 확실하게 말하기 힘듭니다. 여명의 가성비가 좋아지면 칠흑의 시세가 저렴해집니다. 칠흑의 가성비가 좋아지면 여명의 시세가 저렴해집니다. 칠흑과 여명 중 가성비가 확실하게 좋은 아이템은 없습니다. 매물과 직업에 따라 주기적으로 가성비가 뒤집힙니다.
엠블렘 얘기를 하는데 칠흑과 여명 얘기를 왜 하나요?
미트라 엠블렘은 칠흑 세트 효과에 포함되기 때문에 칠흑 템 세팅을 할 때는 효율이 좋고 22여명 보장 템 세팅을 할 때는 효율이 안 나오기 때문입니다. 22여명 보장 템 세팅을 할 것이라면 일반 엠블렘을, 칠흑 템 세팅을 할 것 또는 생각 중이라면 미트라 엠블렘을 사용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챌린저스 월드에서 육성하고 있다면 엠블렘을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저스 월드에서 미트라 엠블렘을 맞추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드세렌을 잡는 유저가 거의 없기 때문에 미트라에 매물이 없거나 시세가 지나치게 비싸기 때문입니다. 챌린저스 월드에서는 일반 엠블렘에 유잠과 에디에픽잠을 바른 뒤 윗잠은 블랙큐브 돌려서 021% 옵션을 사용하고 에디는 화해큐로 09% 옵션을 사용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챌린저스 월드에서는 챌린저스 코인샵을 통해 많은 양의 명큐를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윗잠에 유잠만 바르고 이벤트로 받을 수 있는 블랙큐브를 꼬박꼬박 써준다면 021% 옵션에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에디 09% 또한 화해큐 또는 수해큐를 이용하면 쉽게 도달 가능한 옵션입니다.
챌린저스 월드에서 미트라 엠블렘을 사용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챌린저스 월드에서 일반 엠블렘을 사용하다가 본섭에 왔을 때 일반 엠블렘을 버리고 미트라 엠블렘에 챌린저스 월드 레잠을 바르고 불큐와 화해큐를 써서 사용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다만 이 방법을 사용하실 거라면 일반 엠블렘의 윗잠 유니크급에 약한 옵션만을 뽑으셔야 합니다.
저는 일반 서버 유저고 미트라 엠블렘을 맞추고 싶은데 어떤 방법으로 맞춰야 할까요?
현재 메이플에서 미트라 엠블렘을 맞추고 싶다면 완작 경매장 구매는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플에는 애매하면 미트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애매하면 미트라 는 엠블렘의 옵션이 애매한 상황일 때 반드시 경매장에서 미트라 엠블렘 완작을 구매하라는 뜻입니다. 애매하면 미트라 라는 말이 나왔고 통했었던 이유는 과거 엠블렘이 직작 가격 대비 경매장 시세가 과도하게 저렴했던 것은 물론 직작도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과거 윗잠 공공방 깡통 미트라 엠블렘의 경매장 시세는 120억이었습니다. 현재 공공방 깡통 미트라 엠블렘의 경매장 시세는 전사 기준 140억입니다. 과거 윗잠 공공방 쌍내전 미트라의 시세는 300억이었습니다. 현재의 시세는 400억입니다. 강원기 디렉터 시기에 메이플은 지금처럼 블랙큐브와 화해큐를 많이 나눠주지 않았습니다. 당시 메이플은 한 달에 20개 정도의 큐브만 줘도 많이 준 거였습니다. 이벤트로 조금 주는 큐브 짤짤이에서 엠블렘에 1년 동안 큐브 돌릴 바에 완성된 미트라 엠블렘을 경매장에서 사는 것이 나았습니다. 한 달에 불큐와 화해큐를 30개씩 이벤트로 뿌리고 일주일에 명큐를 최대 30개씩 벌 수 있는 아지모스 협곡까지 출시된 현재의 메이플은 무료 큐브로 엠블렘 직작을 시작하면 보통 6개월 정도로 충실한 옵션의 엠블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비싸진 미트라 엠블렘을 경매장에서 구매할 바에 차라리 무료 큐브로 직작하는 것이 더 나은 이유입니다. 엠블렘을 직작하는 방법은 매우 쉽습니다. 일반 엠블렘을 맞추고 싶다면 일반 엠블렘에, 미트라 엠블렘을 맞추고 싶다면 미트라 엠블렘에 윗잠은 레잠 또는 유잠을 바른 뒤 블랙큐브를 사용해서 공공방, 공공주, 공공방, 공공공 중 한 옵션을 뽑고 에디는 에디 에픽잠을 바른 뒤 015% 또는 021%가 뜰 때까지 화해큐를 돌리면 됩니다.
이미 쌍내전 엠블렘이 완성된 유저는 미트라 엠블렘을 언제 넘어가야 할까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디 030 정도의 강력한 옵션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면 지금 사용 중인 엠블렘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는 공공방 쌍내전 일반 엠블렘에서 공공방 쌍내전 미트라 엠블렘으로 넘어간다고 치겠습니다. 스펙업되는 것이 사실상 칠흑 세트 효과 하나뿐이기 때문에 칠흑을 장착 중인 기준으로 최종뎀 2% 정도 스펙업하고 400억 메소를 써야 합니다. 공공방 쌍내전 일반 엠블렘에서 051미트라로 넘어간다고 치겠습니다. 800억 메소 정도를 사용하고 최종뎀 6%를 스펙업 할 수 있습니다. 중고 스펙 기준으로는 확실하게 가성비 스펙업이지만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엠블렘의 매몰이 너무 많이 된 탓에 다음 스펙업인 60미트라를 구매하려고 할 때 매우 애매한 상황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봐왔던 윗잠 030미트라 엠블렘을 장착 중인 유저들 중 대부분은 51미트라를 구매했다가 60미트라를 가기에는 매몰 비용이 아깝고 51미트라를 쓰기에는 스펙업이 막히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렇다면 미트라 엠블렘 완작을 구매해야 하는 상황이 전혀 없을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유니온 챔피언을 육성할 때는 6개의 캐릭터에게 엠블렘을 줘야 하고, 이렇게 많은 캐릭터를 육성할 때 엠블렘을 전부 직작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차라리 미트라 엠블렘을 사는 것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유니온 챔피언 출시 직후 노장 미트라의 시세는 90억 정도로 매우 비쌌습니다.
엠블렘을 살 때는 어떤 옵션을 맞추는 것이 좋을까요?
Additional은 쉽습니다. 부캐릭터 기준으로는 에디015, 본캐릭터 기준으로는 에디021이 효율적입니다. 가장 고민이 되는 것은 윗잠의 옵션을 어떻게 맞춰야 하는가일 겁니다. 저는 00뎀, 00주, 00방, 000 순서대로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00뎀 미트라, 특히 이탈 00뎀 미트라는 000 미트라와 압도적인 성능 차이가 나지 않음에도 경매장에서 헐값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200억 메소 정도여도 030 미트라보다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는데 100억 메소에 팔립니다. 00주 미트라는 00뎀 미트라보다 약하지만 00뎀 미트라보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00방 미트라는 방어력 무시 옵션이 껴있기 때문에 뉴비메리니 기준으로는 00뎀, 00주보다 옵션이 훨씬 강력하지만 시세가 00뎀, 00주보다 비교가 안되게 비쌉니다. 방무의 가장 치명적인 결점은 파티격에서 나옵니다. 파티격에서는 방무 시너지 때문에 방무의 효율이 급감합니다. 000 미트라는 가장 강력한 성능을 갖고 있지만 가격이 비쌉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황별 엠블렘 맞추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제 유튜브 시청자분들 중 구독을 해주신 비율은 고작 8%입니다. 구독자 10,000명 찍어보고 싶습니다. 작은 학고 유튜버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